모터스입니다. 금일 BMW GT 차량, GT 차량 입고됐고요. 해당 차량은 에코파워팩 미니, 보조 배터리 미니 제품과 아이나비사의 큐엑스디 구오공 뷰를 완벽하게 설치해드렸습니다. 트렁크를 여시게 되면 트렁크 오픈 시에 이렇게 원래 카바가 있는데 카바 드러내고 에코파워팩 미니 메인 배터리 윗부분에 안착을 해드렸어요. 잡소리가 날 것 같아서 뒤에 스폰지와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완벽하게 안착해 드렸습니다. 자, 순정 라인 그대로 따라가서 전혀 이질감이 없고요. 해당 에코파워팩은 삼십 분 충전으로 삼십 시간이 가는 친환경 인산철 보조 배터리입니다. 납산 배터리와 달리 충전 속도가 빠르고요. 수명이 깁니다. 칠 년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이천 번의 충방전이 가능합니다. 블랙박스 전용 에코파워팩입니다. 큐엑스디 구오공 뷰 설치 모습 보시죠. 자, 후방 카메라부터 이렇게 선 전혀 안 보이게, 선 전혀 안 보이죠? 전혀 안 보이게 시공을 했고요. 해당 후방 카메라는 일구이공 일공팔공 progressive 완벽하게 지원하는 full 에이치디입니다. 자, 전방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썬팅 중이어서 전방에 아직 붙이지는 않았습니다. 썬팅이, 썬팅이 어느 정도 말라야지 저희가 부착을 해드리는데 우선 걸쳐만 놨어요. 큐엑스디 구오공 뷰의 장점은 night vision이 새롭게 적용이 돼서 야간에 밝은 시인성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전방, 후방 전부 다 풀에이치디입니다. 일구이공, 일공팔공 화질 완벽하게 재현해내고요. 삼십 프레임까지. 자, 그리고 또 단, 장점으로는 앞에, 후방 전부 다 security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죠. 이렇게 아이나비사의 큐엑스디 구오공 뷰와 에코파워팩 보조 배터리 미니 제품을 완벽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